오늘 제가 최근에 좀 일을 시작하고 나서 정신이 너무 없었고 또 좀 오랜만에 일하는 거다 보니까 적응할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가지고 일에 좀 집중을 했었고요. 오늘은 또 드디어 쉬는 날, 휴무여가지고 이렇게 나왔고요. 오랜만에 하려니까 말을 못하겠네. 저랑 좀 비슷한 시기에 이 워홀로 캐나다에 넘어오신 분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감사하게도 그 소중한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신데 어떻게 제 채널을 찾으셔가지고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그렇게 대화를 좀 하다가 가까이 살다 보니까 시간 맞으면 한번 만나자 해서 오늘 만나러 갑니다. 여기 지금 역에 도착을 했는데 바로 뭔가 역이랑 이어지네. 이렇게 바로 역이 있어. 연결돼 있어. 오. Excuse me? Can I just go in?
Yeah. Have a great day.
Thank you. 진짜 동물원은 이제 몇 년 만에 와보는 거지? 거의 진짜 몇십 년 만에 와보는 것 같은데 지금 거의 한 3주차 정도 됐나? 그런데 이제 맨날 이제 모자만 쓰고 일을 하다 보니까 머리가 이렇게 길렀는지도 몰랐어. 아, 이런 메달 같은 거, 동물 그려져 있는 메달도 파네. 기념품? 이런 거. 생각보다 진짜 오랜만에 와보는 동물원이라 좀 설레. <laughs>
캐나다 Wild Zone을 먼저 가야 된대.
Wild Zone?
90년 됐대, 90년.
여기가?
어. 어제가 그거 마지막이었대. 펭귄 산책하는 마지막 날이었대.
에? 그런 게 있었어?
오!
아이,
아침 10시 반에 한다더라.
아이고, 그건 또 안 되지. 근데 내가 원래 동물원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어. <laughs> 어.
근데 여기는 다르다 했어.
우와!
되게 자연에서 진짜
아, 진짜 잘해놨다.
귀엽다.
어. 이게 일부러 로키 산맥을 따라 해놓은 지형이래.
오, 어, 저기 있다. 대박이다. 진짜 생자연이구나. 케이지 막 이렇게 우리에 넣어놓은 게 아니라.
Oh, look!
오, 오.
Whoa! That scared me.
That <laughs> scared me too. No, Ryder, I want to see the polar bear, buddy. You were so excited for the polar bear.
와, 이거 진짜 크다. 안 보이지? 안 보이는데? 어, 눈 감았어 지금. 수달이야? 얘네도 꽤 크다. 이거 왔다. 뭐 귀여워.
귀엽다. 밥인가 저게? 밥이네. 아닌가? 이게 무슨 종이야? 처음 보는데? 도망간다. 먹는데 정신 팔렸구나. 어머! 대박. 내려가서 보자. 내려가서 봐야겠다.
되게 동물원 소음이 없어 보였는데.
아니, 와 오니까 재밌네. 미어캣. 아, 저기네. 서 있는 거 봐. 저거 잘못 보면 거북이 밟겠다. 사람을 찍을 뻔했네. 오! 서비스 좋네. 엄청 크다. Red River Hog? 우와. 어, 잔다. 어머, 저 잔다. 그럼 나머지 한 마리는요? 잔다. 지금 혼자 지금 두 마리의 지금 여자를 거느리고 있는 거야? 보고 배우라고? <laughs> 저 당장 배워. 한 번만 봐주겠니? 숨은 그림 찾기를 해야 돼, 여기 내가 봤을 때. 진짜 뭔가 찐 정글에 온 것 같네.
맞아요.
천하 대표. 오. 이게 생각보다 나와 있지 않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 것 같아. 다 주웠는데. 어머, 이게 뭐야? 와, 진짜 기계 같아, 다리가. 어머,
우와.
어머, 어머.
뼈 말랐다.
똥구멍까지 <laughs> 지들이. 뭐야 이게? 처음 봐. 이렇게 크다고 원래?
아, 애들 짐 들만 했네.
Komodo dragon, Komodo dragon.
아, 진짜 크구나. 아니, 이렇게 컸어 원래? 이렇게 크면은 개미를 그냥 개미 한 집을 다 박살내는구나. 어, 처음 봐. 뭘 찍는 거지? 아, 어떡해. 레전드다. 야, 어디가?
They got yellow on their head. Look at he has yellow.
오늘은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머리를 좀 자르러 가보려고 해요. 막 찾아보다가 그냥 집 근처에 있는 미용실 가려고 나왔고, 일단 제가 머리를 좀 짧게 잘라 보려고 하는데 망할 것 같지만 <laughs> 그냥 한번 가볼게요. 타지에서 머리를 처음 잘라봐, 인생에서 진짜. 여기 그 A마트 옆에 있는 MJ 살롱이라는 데고요. 안녕하세요.
좀 남겨놔야겠다.
저는 애초에 곱슬기가 좀 심해가지고 옛날에 근데 진짜 심했어요.
성격이 많이 좋아지셨군요.
원래 한국에서도 일을 계속 하셨던 건가요?
한국에서 한 20년 했습니다. 미용실도 크게 하고. 왁스 좀 바르면 되죠. 아, 별로 안 해도. 이게 약간 기분 좋다. 고객님의 영상에 우리 미용실이 캘거리 첫 번째 미용실로.
Offline downloads on Spotify Premium. Tap the banner to learn more.
느낌을 잡아서 살짝 만져본 다음에 감고 다시 놔드릴게요.
네.
지금 어떠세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보여요?
네네, 괜찮습니다.
네, 그 정도.
네. 그 사장님들이 다 한국 분들이시고 엄청 오랫동안 한국에서 하다가 오셨대요. 경력이 되게 있으신 편이셔서 확실히 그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구렛나루가 이제 없는 타입이라 가지고 앞머리를 밀어버리면은 얼굴이 되게 길어 보여요. 근데 그런 것들도 다 체크해서 알아서 잘 해주셔가지고 진짜 마음에 듭니다. 진짜 오랜만에 짧은 머리 하니까 어색하다. 이 정도로 짧은 머리는 저 군대 때 이후로는 안 해본 것 같은데 어색하지만 좀 괜찮습니다. 오케이.